아이고 불편해. 수납 공간 한 개도 없어. 깜빡이는 또 여기 달렸어. 선바이저는 또 뭐 이만해. 어? 과속방지턱. 아이고 부담스러워. 아, 나 씨, 눈물 나. 뻥 아니고 진짜 눈물 나요. 와, 씨. 지금 봐도 멋있다. 여전히 이 포스를 잃지 않았어요. 여러분이 우라칸 이미 시장에 나온 지 십 년 됐거든요. 많은 시간이 흘렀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렇게 멋있는 건 몇 가지 업데이트를 해왔기 때문이죠. 처음에 육일공 다시 사 이런 애들이 있었고, 육사공 되면서 퍼포만테 나왔었고, 또 페이스리프트를 한번 거치면서 이름 뒤에 에보가 붙었죠. 또 에보의 후륜구동 모델 에보 알더블유디도 나왔고요. 에보 알더블유디 스파이더 뚜껑 열리는 애 걔도 나왔었고, 또 트랙 포커스 모델 에스티오도 나왔고요. 또 우리나라에는 안 들어왔지만 비포장도로를 달리기 위한 스트라토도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저희가 만나고 있는 우라칸은 테크니카입니다. 방금 제가 sto 말씀드렸잖아요. 걔는 음 되게 서킷 거의 전용으로 만든 차이기 때문에 경량화에도 신경 많이 썼고요. 차체 곳곳에 다양한 에어로 파츠들이 덕지덕지 달려 있습니다. 후륜구동이고요. 우라칸을 하드코어용으로 타고 싶은 사람들한테 정말 최적화된 모델인데, 그걸 또 막상 일반 도로에서 타자니 되게 너무 과격하게 생겨가지고 <laughs> 그 이른바 양카 소리를 들을 수도 있죠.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만든 차가 이 테크니카입니다. Powertrain 똑같아요. 출력도 똑같고 최대속도 똑같고 되게 비슷한데 그 과격한 파츠들을 조금 덜어냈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밖에서 쭉 타고 다녀도 그냥 일반 우라칸 같은 느낌이 납니다. 상대적으로 에스티오보다 얌전해 보일 뿐이지, 그래도 테크니카 정도면 옆에 다른 어떤 차가 서 있던 다 사람들이 막 다 쳐다보거든요. 하, 여전히 멋있어요. 막간을 통해서 말씀드리자면 지금 이 차도 멋있고요. 지금 저희가 시승기를 찍고 있는 여기도 경치가 되게 멋있죠. 여기가 리버브릭이라는 카페거든요. 한번 와보세요. 또 저처럼 유명인 왔다 가면 여러분도 한번 오고 싶고 그렇지 않아요? <laughs> 여러분이 다른 차들은 차체 그 자체는 쓰리디 덩어리잖아요. 근데 이렇게 좀 멋있어 보이기 위한 파츠들은 그 쓰리디에다가 그냥 투디 그래픽을 딱 붙여놓은 구성이거든요. 근데 얘는 실제로 얘까지 쓰리디입니다. 이렇게 위로 불룩 솟아있죠. 그리고 그 안쪽으로 라디에이터 있고요. 헤드램프, 어, 람보르기니는 요 주간주행등 모양을 입실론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지금 이런 Y자형 디자인 터치가 헤드램프뿐만 아니고 차체 곳곳에, 여기까지도 육각형, 여기까지도 입실론이야? 싶을 정도로 정말 많이 녹아들어 있습니다.
오, 가벼워. 이거 그냥 플라스틱이에요, 플라스틱. 프렁크는 요만합니다. 요거 좁다고 말씀드리려고 했던 게 아니고 요 소재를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카본, STO, 테크니카 이 두 모델들이 얼마나 경량화에 신경을 많이 썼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이죠. 아, 그냥 이 보닛 다 밖으로도 카본 처리했으면 더 멋있었을 수도 있겠는데요. 아, 휠 스포크도 보시는 것처럼 육각형이죠. 앞뒤 전부 이십 인치고요. 앞쪽은 이백사십오 밀리미터, 뒤쪽은 삼백오 밀리미터입니다. 카본 세라믹 삼백팔십 밀리미터, 식스 피스톤. 뒷브레이크 지름 삼백오십육 밀리미터, 포피. 지금 이 우라칸 테크니카의 앞뒤 무게 배분이요, 사십구 대 오십일이거든요. 거의 오십 대 오십이다 보니까, 그리고 이런 슈퍼카들은 일반적인 전륜구동 승용차들 대비 뒤쪽 브레이크가 더 크죠. 식스 피, 포피, 그리고 디스크 지름도 앞뒤가 큰 차이 없다. 아, 이런 midship 스포츠카들, 특히나 스파이더 모델 말고 이런 쿠페 모델들의 어, 디자인적인 최고의 혜택이라면 바로 이 밖에서 엔진룸을 구경할 수 있다는 거죠. 오 점 이 리터 브이 텐 자연흡기 엔진 들어가 있는 거 봐봐요. 그리고 앞쪽 보닛 카본이었던 것처럼 뒤쪽 보닛도 카본입니다. 요거 플라스틱. 아, 이거 봐봐요, 카본. 오, 아름다워. 브이 텐 아름다워. 그리고요, 람보르기니의 엔진룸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브이 텐 밑에 숫자가 쭈르륵 서 있거든요. 요게 바로 이 실린더의 점화 순서입니다. Firing order. Rear 스포일러. 아, 테크니카는 이렇게 고정형으로 달려있고, 일반 에보 모델은 이렇게 바깥으로 고정돼 가지고 나와 있는 날개 없이 이 차체 끝부분이 볼록 솟아나와 있는 정도고요. 에스티오는 이거보다 더 크고요. 에보가 되면서 뒤쪽 디자인이 싹 바뀌었잖아요. 지금이 훨씬 더 과격합니다. 예전에 우라칸이 처음 나왔을 때는 배기구도 그냥 일반 승용차들처럼 두 개, 두 개 이렇게 아래쪽으로 달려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차체 중앙으로 더 높게 이렇게 박혀 있죠. 배기구 팁도 육각형에 디퓨저도요, 째 아닙니다. 진짜 저 차체 깊숙한 곳부터 날개가 시작돼 가지고 바깥으로 이렇게 나오는 디퓨저 달려 있고요. 아. 우라칸 딱 전형적인 midship 슈퍼카의 느낌이에요. 타는 것부터 힘들죠. 한참 몸을 구겨가지고 집어넣어야 됩니다. 차는 엄청 멋있어가지고 내릴 때 하차감 되게 좋을 것 같은데 문을 열고 탔다 내렸다 할 때 그 하차감이 약간 구겨지죠. 그리고 일단 앉잖아요. 그러면 당연한 얘기지만 시트 포지션 정말 극단적으로 낮죠. 엉덩이로 아스팔트 스치면서 달리는 듯한 느낌이고요. 지금 사이드미러, 룸미러를 통해서 보이는 차의 뒷부분도 범상치 않습니다. 펜더 불룩 튀어나와 있고요. 또 뒤쪽 엔진으로 가는 흡기구도 사이드미러를 통해 다 볼 수 있죠. 룸미러를 통해서도 저기 불룩 솟아있는 스포일러라거나 흡기구 같은 걸 다 볼 수 있거든요. 수납 공간도 뭐 거의 뭐 없다시피 합니다. 이 차에 딱 앉아서 운전 말고는 할 게 없어요. 야, 너 나 타면서 운전 말고 딴 거 뭐 하게? 운전이나 집중해. 나 그렇게 호락호락한 차 아니거든? 이라고 말하는 것 같죠. 왜 우리 예전에 그 닥터 스트레인지도 차 안에서 딴짓거리 하다가 전화 받다가 사고 나서 다쳤잖아요. 그래서 이 우라칸은 이 차 안에 딱 들어앉아 있으면 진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운전에 집중하게 되죠. 우라칸은 운전대 여섯 시 방향에 보시면 주행 모드를 바꾸는 스위치가 있죠. 스트라다, 스포츠, 코르사 세 가지 주행 모드를 제공해 줍니다. 요 버튼의 이름이 아니마입니다. 아니마. 이태리어. 우리말로는 영혼이란 뜻이에요. 차 주행 모드 바꾸는데 영혼을 바꾸는 거야. 아, 저는 이 아니마라는 뜻이 영혼이라는 걸 처음 알았을 때 거짓말 안 하고 소름 끼쳤습니다. 너무 멋있더라고. 와. 자, 그래서 스트라다, 영어로 스트리트이죠. 가장 편한 모드입니다. 지금 스트라다로 달리고 있고요. 변속기도 자동이거든요. 물론 어지간한 스포츠카들, 지티카들 대비 되게 타이트하고 딱딱하고 좁고 불편하긴 한데, 그래도 출퇴근용으로도 쓸 수 있는 정도입니다. 정말 속도 조금만 붙이면 바로바로 upshift 해버리거든요. 지금도 시속 오십인데 지금 오르막길에서 사 단이지, 만약에 평지에서 고속도로에서 쭉 살살 달리고 있으면 시속 오십, 육십에서 벌써 최고 단수 칠 단 넣어버렸거든요. 그래서 알피엠을 정말 꾹꾹 다독이고요. 소리도 그렇게 시끄럽지 않습니다. 냉간시에 시동 딱 걸었을 때만 되게 우렁차고요. 달리기 시작하면 사천오백 알피엠 그 정도 알피엠 쓰기 전에, 사실 그 정도 알피엠 이하에서 일상적인 주행 영역은 다 커버하거든요. 그래서 살살 달리다 보면 그렇게 시끄럽지도 않고요. 승차감도 그렇습니다. 마그네라이드 댐퍼가 들어가 있어서 지금처럼 스트라다 모드를 달릴 때는 그 댐퍼 안의 오일 점도를 되게 묽게 해놔가지고 과속방지턱 같은 거 넘을 때, 다리 이음매 타고 넘을 때, 방금처럼 좀 길 안 좋을 때, 어, 뭐 생각보다는 괜찮아요. 물론 뭐 다른 차들보다야 훨씬 단단하고 스트로크도 짧고 정말 슈퍼카 느낌이 여지없이 나긴 합니다만, 그래도 우라칸 치고 이 정도면 출퇴근도 할 수 있겠는데? 십 분 정도? 수납 공간 없고 탔다 내렸다 힘든 게 오히려 더 불편하지, 운전 중에는 그렇게 막 우당탕탕 거리고 내일 몸살 날 것 같고 그렇지 않습니다. 하지만 주행 모드를 스포츠로 바꾸는 순간 차가 확 달라지죠. 다른 차들은 뭐 노멀이나 컴포트에서 스포츠나 스포츠 플러스로 점점점 돌리면서 화가 점점점 한 단계 한 단계 더 화나잖아요. 근데 얘는 스트라다랑 스포츠 사이의 간격이 엄청 큽니다. 자, 보세요.
지금 스트라다? 딸깍? 계기판에 지금 현재 기어 단수도 노랗게 물들고요. 오, 승차감 단단해진 거 봐. 방금 제가 스트라다에서 생각보다 좋다고 그랬잖아요. 스포츠부터는 <laughs> 아닙니다. 이거는 완전 그냥 레이스 카예요. 돌덩이 돼요, 돌덩이. 스트라다 편하고요. 스포츠랑 코르사는 거의 비슷한 정도로 완전 단단해집니다. 기어 단수 아까 스트라다 때보다 훨씬 더 저단을 물고 알피엠을 높게 쓰죠. 소리도 달라졌습니다. 방금까지 없던 가래 끓는 소리 있죠? 글글글글글 웅 하는 소리. 이게 <laughs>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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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차가 갑자기 화났어. 아까 제가 스트라다일 때 조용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차가 서 있는 상태에서 아니마를 스포츠로 바꾸면 바로 가변배기가 열리거든요. 근데 출발하면 바로 다시 닫아요. 그 상태에서 알피엠을 한 사천오백 이상 올려 쓰는 순간 닫혔던 배기가 다시 열리죠. 저 알피엠일 때 가변 배기가 이렇게 닫히게 해놓은 건 아마 그 소음 인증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싶거든요. 이게 한번 가변 배기가 열리면 아, 이 차 저거 소음 인증 어떻게 통과했지 싶을 정도로 엄청 시끄럽거든요. 그래서 제가 듣기로는 이 우라칸 테크니카나 에스티오를 사시는 분들 중에 실내에서 리모컨으로 가변배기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게 하는 장치를 출고 후에 다시는 경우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자, 지금 삼천, 사천오백 들으셨죠 여러분? 알피엠 사천오백 뚫는 순간 소리가 뒤에서 왕 나잖아요. 엉, 왕 이렇게. 가변배기 열리면 소리가 갑자기 커져요. 와, 알피엠 이천 쓰면 조용하죠? 자, 이 단으로 낮춘 다음에 사천. 아, 씨. 와. 지금 이렇게 스포츠 모드에 놓고 매뉴얼로 변속기 세팅한 다음에 알피엠 낮췄다가 높였다가 가감속하고 있으면 정말 아, 황홀합니다. 이 엉덩이 뒤에서 절절 끓는 브이 텐 자연흡기 엔진의 소리를 듣고 있으면 아, 나 씨, 눈물 나. 뻥 아니고 진짜 눈물 나요. 변속기도요, 매뉴얼로 놨을 때 스트라다랑 스포츠 모드까지는 레드 존을 찍으면 shift up을 하거든요. 자, 보세요. 지금 일 단 가속합니다. 칠천, 팔천오백, 구천 이 단 넣었죠. 이렇게 레드 존을 찍으면 스포츠 모드까지는 shift up을 스스로 해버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매뉴얼로 한번 넣었잖아요. 이 상태에서 제가 주행 모드를 다시 스트라다로 바꾼다 한들 다시 오토 모드가 되진 않습니다. 반드시 여기 가운데 M 버튼을 다시 한번 눌러가지고 계기판에 A라고 떠야 그때서야 비로소 오토 모드가 된 거예요.
오, 미쳤다 진짜. 차의 능력이 이만큼인데 제가 이만큼 쓰면서도 손에 땀나요. 약간 과하게 코너에서 조작을 하면 미끌림을 조금씩 허용해주는 듯 하거든요. 이게 제가 얼마 전에 똑같은 차를 타고 서킷 행사도 다녀왔어요. 그때 슬라럼도 했었는데 스포츠 모드로 슬라럼을 하면 뒤가 슥슥슥 날아가는 게 느껴져요. 이건 스포츠 모드에서 운전자가 최고의 운전 재미를 느껴라. 원래 전자장비 개입 안 했으면 더 날아가는데 내가 더 재밌는 정도까지만 허용해줄게. 요 정도만 딱 날아가고 말아 라고 차가 저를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끝으로 코르사 모드가 나왔죠. <laughs> 아래를 딸깍하면 코르사가 됐습니다. 방금까지 기어 단수를 노란색으로 그려주고 있었는데 이제 빨간색이 됐어요. 더 진지하게 달리라는 거지. 아, 오! 여러분, 제가 많은 차로 지금 똑같은 코스를 그동안 달려봤습니다만 지금처럼 기분이 나쁜 적이 없었어요. 한 백 마력, 이백 마력대 스포츠카들을 타고 오면 어지간히 제가 그 출력 끌어당겨가지고 오롯이 내가 차를 뭔가 컨트롤하는 것 같은 기분도 들고 즐겁게 달리거든요. 지금이 똑같은 코스를 우라칸 테크니카로 달리니까요. 아, 차한테 내가 혼나는 것 같고 내가 뭔가 한 일이 없는 것 같고 차가 저를 비웃는 것 같고 기분이 나쁩니다. 재밌는 게 있습니다. 보통 비엠더블유나 포르쉐의 경우에는 노멀 모드에서 스포츠 혹은 스포츠 플러스로 당길수록 전자장비의 개입이 차차 줄어들거든요. 이 우라칸 테크니카는요, 스트라다 할 때는 아예 안 미끄러지게 해주는 거고, 그 다음 스포츠일 때는 조금씩 미끄러짐을 허용해줍니다. 그 다음 코르사로 놓으면 미끄러짐을 더 허용해 줄 것 같잖아요. 아닙니다. 스포츠가 fun driving, 코르사는 서킷 타임 어택용입니다. 우리가 서킷에서 타임 어택 할 때 미끄러짐이 랩 타임 줄이는데 도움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코르사 모드에서는 그냥 떡그립으로 최대한 빨리 달리는데 집중하겠다라는 세팅이죠. 아씨. 변속기도 그렇습니다. 방금 스트라다랑 스포츠까지는 매뉴얼 모드에서도 레드 존을 찍으면 윗단으로 바통 터치를 했거든요. 지금 코르사에서는 변속기가 방금 전까지 오토였어도 그냥 자동으로 매뉴얼로 넘어오고요. 오토가 안 됩니다. 그 다음 매뉴얼 상태에서 레드 존을 찍잖아요. 그러면 자 보세요. 퓨얼 컷! 아우, 레드 존 찍고 shift up 안 하죠. 우왕 하고 fuel cut 걸린 채로 있잖아요. 기어 단수까지 네가 알아서 조종해. 패들로 최적의 변속 타이밍 네가 찾아서 랩 타임 줄여봐 라는 의도죠. 여기서 한 가지 조심하셔야 되는 게 알피엠의 상승 속도가 너무 빨라서요. 육천, 칠천 아니야. 한 오천쯤에서 shift 땡겨야 방금처럼 우웅 fuel cut 안 걸리고 제때 윗단으로 기어를 옮겨 물 수 있습니다. 코르사 모드에서 매뉴얼이잖아요. 그러면 제가 가속 페달을 일 밀리미터 더, 더 밟았는지 덜 밟았는지가 알피엠이랑 정말 완전 실시간으로 싱크로 돼 있어요. 제가 그동안 탔던 모든 차를 통틀어서 제가 운전대를 탁 틀었을 때 앞머리 반응이 가장 빠르고 날카로웠던 차, 바로 페라리 이구육이었었거든요. 근데 비슷해요. 못지 않습니다. 자, 탁, 탁. 와, 거의 앞바퀴랑 나랑 뒷바퀴랑, 그러니까 차 전체가 같이 움직이는 것 같아요. 무슨 기어비가 거의 뭐 레이스카예요. 이거 봐. 수평 유지한 채로 탁! 우리 집에서 시뮬레이션 게임하면 어, 횡지도 없고 차의 기울어짐도 없잖아요. 근데 얘가 횡지는 있고 기울어짐은 없는 그런 느낌입니다. 보통 다른 차들은 내가 운전대를 이만큼 돌리든 이만큼 돌리든 별 차이가 없는 경우가 있어요. 이만큼의 유격은 있으니까 일반적인 승차들이. 근데 얘는 이게 너무 날카로우니까 내가 지금 코너 라인을 얼마나 잘못 그리고 있는지가 고스란히 표시나더라고요. 프로 드라이버들은 대회 뛸 때 코너마다 영 점 일 초씩 줄이고 또 그 많은 코너들을 다 합쳤을 때 총 랩 타임 일 초 줄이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 스티어링 감각이 정말 중요한데 얘는 프로 드라이버들을 위한 스티어링 감각입니다. 칼이에요, 칼. 이런 칼 같은 스티어링 반응, 후륜 조향도 분명 한몫하겠죠. 제가 자료 읽어보니까 한 삼 도 정도 틀어진다고 하는데 저속에서는 앞바퀴랑 반대로 틀어지고요. 고속에서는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죠. 휠베이스는 짧지, 가장 무거운 엔진은 차체 중앙에 있지, 거기에다 후륜 조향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이렇게 winding을 달리면 이 차의 거동이 진짜 비현실적입니다. 아, 여기 이에스씨 off를 눌러서 전자장비 아예 꺼버리지 않는 한 너무 안정적입니다. 그 와중에 한계속도 엄청 높고, 야, 아마 똑같은 운전 실력에 차만 우라칸 테크니카 타도요, 랩 타임 엄청 많이 줄어들걸요? 그만큼 차가 <laughs> 다 해줘요. 여기 지금 가운데 엘디브이아이 스크린을 띄워놨어요. 이게 뭐 차의 여러 가지 주행과 관련된 여러 가지 기능들을 요 창에 하나로 다 보여주는 거거든요. 이에스씨 하나로 다 통합해서 관리해주는 그런 기능인데, 여기 보시면 브레이크 온도도 나오고 뭐 스티어링 각도도 나오고 후륜 조향 각도도 나오고 여러 가지 정보가 떠요. 근데 요 정도 제가 이렇게 저 같은 일반인이 이 정도 페이스로 winding 달려서는 <laughs> 이거 지금처럼 계속 연두색인데 아마 노란색, 빨간색으로 바꾸기 쉽지 않을걸요. 서킷 가지 않으면. 그만큼 차의 한계가요, 정말 웃음 나올 수준입니다, 진짜. 아. 그러면 이 우라칸 테크니카를 타다 보니까요, 조금 독일차 느낌도 얼핏 나거든요. 이탈리안 슈퍼카 브랜드지만 어쨌든 폭파 그룹 소속이어서 기술이라거나 부품이라거나 뭐 이런 것들이 조금 피가 섞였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독일차 느낌도 얼핏 나요. 페라리는 되게 감성적이거든요. 어, 디자인도 그렇고 주행 느낌도 그렇고요. 되게 고급스러움도 강조하고 우아하고 귀족적이고. 그런데 람보르기니는 생긴 것도 엄청 각졌고요. 딱딱하고 달리는 느낌도 감성 플러스 이성이 섞인 듯하고요. 라인업도 그래요. 페라리는 뭐 로마나 푸로산게 같은 지티카 성향들도 가지고 있는 반면 람보르기니는 이 폭박 그룹에 속해 있다 보니 지티카 성향들은 벤틀리가 만들고 람보르기니는 그냥 하드코어한 진짜 슈퍼카들만 만들고 이런 식으로 양문화 시켜서 라인업을 구성해서 그런 건지 다르죠 좀. 이미 우라칸 후속 모델에 대한 정보가 나오고 있죠. 이름이 뭐라더라? 테메라리오? 그랬던 것 같고, 또 공식적으로 밝힌 자료를 보면 우라칸 테크니카의 오 점 이 리터 브이 텐 자연흡기 엔진 대신 사 리터 브이팔 트윈 터보를 쓴다고 하죠. 거기에다가 레부엘토랑 비슷한 피에이치브이 시스템까지 맞물리고요. 현세대 우라칸보다야 당연히 월등하겠죠. 근데 걱정되는 건 뭐냐면 감성. 브이팔 트윈 터보가 아무리 좋아진다 한들 지금 이 브이 텐 오 점 이 리터 자연흡기 엔진의 회전질감을 따라갈 수 있을까? 비슷하게는 어떻게 만들지 모르겠어요. 글쎄요, 이걸 넘어서진 못할 게 분명합니다. 앞으로는 이런 엔진 이제 없거든요. 이런 차를 이제 앞으로 만나볼 수 없다는 생각을 하면 슬프고요. 그 끝자락에서 저는 이렇게 경험해봤다는 사실이 너무너무 다행입니다. 나중에 이런 엔진들 다 없어지고 나면 지금 운전면허 따는 젊은 친구들한테 자랑하려고요. 너는 브이 텐 자연흡기 안 타봤지? 나는 타봤다. 이거 이런 소리 난다.